자, 일단 보시면은 Caustic Trap cool time 25초에서 30초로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개사기인 거지. 그러니까 25초 하는 거를 이제 30초 동안 이제 가스가 나갈 거야. 범위 감지 범위 10% 증가. 가스가 어느 정도 가까이 가면 터지는데 10% 더 증가했다는 거잖아, 범위가. 와, 이건 개사기인데? 페파 조사 beacon 그거 E 눌러서 조사하는 거를 이제 맵에 10개가 나오는데 이제 12개가 등장한다고? 진짜 많이 뜨는데? 그 한 개에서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와, 많이 뜨면 진짜 페파 많이 하겠다. 라라 하약 먹었다. 이제 케어 패키지 더 이상 4레벨 헬멧 갑옷이 등장하지 않는데 이건 진짜 엄청난 거다. 많이 나왔는데? 나 몇 번 먹었어. 레이스 공허의 속으로 쿨 타임 20초에서 25초 증가한다. 솔직히 레이스의 꽃이 공허 속인데 저 5초로 증가하면은 솔직히 좀 레이스는 이제 거의 죽었다 생각하면 된다. 진짜로. 그래도 레이스는 좋습니다. 레이스 미만잡. 그리고 방갈로도 진짜 이거는 개바야. 방갈로르 진짜 이 패시브 없으면 방갈 쓰는 거 아닌데 10%나 줄었어요. 아, 이건 진짜 10% 준 거는 진짜 너무 에바야. 그러니까 방갈도 다이했어. 진짜 레이스랑 방갈로르는 꽃잎이 떨어지고 있어 지금. 아, 솔직히 방갈 이거는 줄이면 안 돼. 감소하면 안 돼. 방갈은 솔직히 말해서. 무기 밸런스 패치 내역. 윙맨 연사속도 감소 초당 3.1에서 2.6. 근데 솔직히 이게 좀 더 나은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막 빨리 쏘면은 급해진단 말이야. 근데 늦게 나가면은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맞출 수 있다는 점, 그 점에 대해서 이 감소는 칭찬할 만합니다. 예. 아무튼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예. 관통형 광선의 헤드샷 데미지 배율 감소. 근데 많이 줄진 않긴 했는데 이게 맞으면은 110, 115 정도 달았는데 95 달 것 같은데? 100에서 105 단다고? 그치, 제일 하향은 이거지. 솔직히 가까이 붙으면 샷건보다 센 게 윙맨이었어. 피스키퍼보단 아니지만은 진짜 윙맨에서 가까이 붙으면 이거 없으면 진짜 안돼. 윙맨은 이제 구데기입니다. 피스키퍼 샷건 볼트 재충전 시간 감소율이 피스키퍼에 한정하여 감소했습니다. 흰색깔 볼트, 파란색깔 볼트, 보라색깔 볼트인데 네, 윙맨과 피스키퍼 등장률이 모든 드랍 티어에서 감소합니다. 요즘에 윙맨과 피스키퍼가 진짜 안 나와요. 원래 같은 경우는 진짜 윙맨 쓰고 싶다 이러면 바로 밑에 바로 그냥 고급상자 열면 윙맨이 탕탕탕 3개 나왔는데 지금은 윙맨이 나오질 않아요. 이제 윙맨 쓰려면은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돼. 이게 근데 하향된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왜냐면 못 쏘는데 막 들고 다녀서 운빨로 맞추는 유저들이 너무 많아. 솔직히 말해서 못 쏘는데 그냥 팡팡팡 쏘니까 그냥 맞는다. 윙맨 진짜 괜찮네 이러면서 지향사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단 말이야.
Making contact with enemy.
그리고 곧 적용될 랭크게임 아이콘과 레전드 숙련도 아이콘, cheater. 지금까지 현재 게임 내 cheater들을 근절시키기 위한 아래와 같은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 게 cheater 근절을 위해 작업 중인 내용. EA의 내부 혹은 외부 전문가들을 직접 접촉하여 필요한 점들을 캐치한다고 나와있는데 솔직히 지금 안 하고 있어. 이렇게 지금 더 판치고 있는데 뭔 소리야 이거. 거의 두 판대 한 번씩 만나는데 솔직히 인정하는 부분 아닙니까? 이거는 지금 그냥 한 소리야 솔직히. 아직 못 잡았어. 아무튼 더 많은 정보를 담당하기 위해 anti-cheat 팀을 확장하였다, 그렇다고 하는데, 그리고 충돌 문제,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AMD와도 협력할 예정. 오, 이건 괜찮다. 제가 AMD인데 이거 빨리 시급합니다. 아직 해결하는 PC 충돌 문제가 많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으며 해결하기 위해 작업 중에 있음. 이건 진짜 빨리 시급해. 진짜 거짓말 치고 제일 시급한 문제예요 이거. 시즌 1에는 PC 충돌 문제 식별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더 나은 보고 기능을 추가할 예정. 엔비디아에서 튕기는 거 이번에 드라이버 업데이트하면서 없어졌다고 했다고? 근데 나 이런 충돌 겪는 거 한 번도 없었어. 이런 충돌 나는 없었어. 아, 엔비디아 거. 이거 튕기는 분들은 지금 이제 뭐 고친다고 하니까 딱히 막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아. 이제 두고 보자고요 한번. 네. 매치 재접속. 아, 이건 진짜 잘했어. Good. 이건 진짜 진짜 리얼. 매치 재접속 기능을 추가해달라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야기를 들었음. 다만 우리가 이 기능을 추가하지 않은 데는 두 가지가 이유가 있었대요. 첫 번째, 해당 기능을 플레이어가 남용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하네. 이 기능을 이용해서 어떤 남용을 할 수 있는 위험이 있지? 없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모르겠고요. 일단 이건 빨리 시급해요. 솔직히 튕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게임하다 튕기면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리니까 이건 진짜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는 해당 플레이 기능을 구축하고 테스트하고 추가하는데 필요한 자원, 시간, 인력 등이 안정성 문제에 투자시키는 게 더욱 현명하다고 판단됨. 솔직히 핑계 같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 아무튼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매치 재접속 기능을 넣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다음 시즌부터는 이제 매치 재접속이 가능하니까 튕겨도 뭐 불편한 건 없을 것 같고, 매치 시작 시 느린 서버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원인을 좁히고 개선을 진행하고 있음. 만약 해당 문제가 돈을 투자해서 더욱 빠른 서버, 더욱 많은 서버를 구축하면 해결되는 문제라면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불행하게도 그것이 해결 방안은 아닌 듯함. 리스폰 팀은 열심히 작업 중에 있는 상태이며 진행 중인 상황을 종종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음.
그렇다고 하고, 보면은 이제 또 아까 이제 아이콘 안 보여줬거든요. 다음 시즌 때부터는 이제 렙 100 찍으면 원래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아이콘을 갖게 되는데, 이제는 어떻게 나오냐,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뜬다고 하네요. 얘는 라라 같아요. 라라, 브러드하운드, 지브롤터, 패스파인더.
레이스 이런 식으로 뭐 캐릭터마다 레벨이 생길 것 같다는 그런 얘기 같은데? 그리고 랭크 시스템, 가운데 있는 건 랭크 시스템의 그냥 계급인 것 같고, 아, 숙련도 레벨, 그것도 괜찮다. 숙련도 레벨. 맨 밑에는 그냥 플레이어 레벨. 이렇게 나눠지는 거 괜찮은 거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픽할 때마다 숙련도 레벨 캐릭터 챔프마다 보이게 되면 이제, 아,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그렇게 했구나, 이 챔프를 했구나, 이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이거 칭찬해. 지금 패치 내역 보면은 상향될 건 상향되고 하향될 건 하향되고 밸런스 패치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진짜로. 나는 솔직히 인정. 이번 패치 인정. 짝짝 구독과 짝짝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